오늘은 기분이 좋아 예수님과 함께라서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너에게 뿌려주겠어. 오늘은 기분이 좋아 예수님과 함께라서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너에게 뿌려주겠어.
하나님 너를 사랑해. 하나님 나를 사랑해. 하나님의 귀한 사랑으로 우리 위해 보내주셨지. 예수님은 너를 사랑해. 예수님은 나를 사랑해. 우리 위해 십자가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지. 아멘.
오늘은 기분이 좋아 예수님과 함께라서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너에게 뿌려주겠어. 오늘은 기분이 좋아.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한 주도 지켜주시고
한 주도 지켜주시고 예배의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 드릴 때 마음과 귀를 열어주시고
예배 드릴 때 마음과 귀를 열어주시고
예수님 말씀을 통해
예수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내 주위 이웃들에게
내 주위 이웃들에게
그 사랑을 나눠주는 예수님의 제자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제자 되게 해주세요.
몸이 아파서 못 온 친구들도
몸이 아파서 못 온 친구들도 은혜 내려주시고 얼른 나아서
은혜 내려주시고 얼른 나아서 다음 주에는 꼭 만나게 해주세요.
다음 주에는 꼭 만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안녕 안녕 친구들과 선생님께 웃으면서 인사해요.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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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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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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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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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구월 말씀송 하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선망과 바르게 한 마음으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일어나서 신나게 찬양해요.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말씀 한마디면 고집하고 잠잠해지고 말씀 한마디면 울던 사람 번쩍 들게 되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말씀 한마디면 슬픈 마음 반짝해지고 말씀 한마디면 아픈 몸도 생생하게 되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난 하나님의 자녀. 넌, 넌, 너도 하나님의 자녀. 마음 다해 축복해요. 마음 다해 사랑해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녀로 살아갈래요. 난, 난 하나님의 자녀. 넌, 넌, 넌 하나님의 자녀. 마음 다해 축복해요. 마음 다해 사랑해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녀로 살아갈래요. 난, 난 하나님의 자녀. 넌, 넌, 너도 하나님의 자녀. 마음 다해 축복해요. 마음 다해 사랑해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녀로 살아갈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녀로 살아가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네, 아멘.
마음을 정돈하고 예배송 하겠습니다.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하세요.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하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아이고, 아프거나 다친 친구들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선생님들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기도하세요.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습니다. 네, 기도해서 더욱더 우리의 몸과 마음이 생각이 건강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은 어, 말씀대로 주일을 지키는 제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볼 거예요. 선생님 따라서 한번 말씀 읽어봅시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창세기 이 장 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친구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이게 뭐예요? 어, 십계명에 적혀있는 돌판이에요. 어, 그 중에서 네 번째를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안식일을 지켜라. 안식일은 그럼 어떤 날일까요? 자, 하나님께서 며칠 동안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죠?
칠 일, 육 일, 칠 일, 육 일.
며칠? 육 일 동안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일곱째 된 날, 칠 일째 되는 날에는 무엇 하셨, 무엇 하셨을까? 그래, 안식하셨어요. 쉬셨어요. 자, 여기서 안식하다라는 말은 그러면은 내가 육 일 동안 온 세상을 창조했으니까 나 너무 피곤해, 좀 쉬어야겠어 라고 하나님이 쉬셨을까? 아니에요. 여기서는 피곤해서 쉬는 게 아니라 모든 일을 뜻과 계획대로 다 마치고 나서 기쁨과 평화 중에 휴식을 취하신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날이 하나님의 날이니 꼭 기억하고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지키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주일은요, 복되고 거룩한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시고 휴 하고 쉬신 날이에요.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휴 하고 쉬어야 해요. 쉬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리면서 하나님께 거룩하게 예배 드리는 거예요. 자, 음, 너가 더 귀여워요? 자, 안식일 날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였어요. 한 주 동안 열심히 일한 아빠, 엄마, 할머니, 나도 있고 동생도 있고 오늘은 모든 것을 멈추고 누구 생각만 할까?
하나님 생각을 해요. 그리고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어떠한 마음이 들어요? 어, 좋은 마음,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쁘게 예배를 드려요. 아멘 아멘 하면서 우리 친구들처럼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또 서로를 사랑하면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날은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서로 사랑하며 감사하는 날이에요. 자, 그런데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누굴 보내주셨나요? 네. 어, 너무 빨리 갔다. <laughs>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다가 며칠 만에? 그쵸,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걸 두 글자로?
부활.
응?
부활.
부활. 와, 우리 친구 똑똑해요. 부활이에요. 예수님이 바로 다시 살아나신 그날, 그날을 주일로 지키는 거예요. 자, 주일은요, 주, 주는 임금, 주인을 말하고요. 일은 날, 날을 말해요. 그러면 주일은 주의 날인 거예요. 주일이 누구의 날? 주의 날이라는 거예요. 주의 날. 이 날은 하나님의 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따로 마련된 거룩한 날이라는 거예요. 우리 날일까? 하나님의 날일까? 어, 하나님의 날이에요. 우리의 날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방법대로가 아닌 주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겨야 하는 거예요. 주의 날은요, 이 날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소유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 날이 무슨 날? 주일. 무슨 날? 채린아 무슨 날? 주일. 주일이 누구를 위해서 살아야 된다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구약시대를 지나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안식일은 없어졌어요. 폐해졌어요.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신 날인 안식 후 첫날을 기억하고 모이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지키고 있는 주일인 거예요. 이 주일을 지키면서 안식을 누리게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주일 아침에 우리 친구들도 교회 함께 모였어요. 지금 우리 예배 드리고 있지요? 네. 그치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주일을 어떻게 지켜야 될까? 자, 소중하게. 첫 번째로 선생님 따라합니다. 말씀대로, 말씀대로 주일을, 주일을 지키며 지키며 기쁘게, 기쁘게 하나님을, 하나님을 예배해요. 예배해요. 말씀대로 주일을 지키면서 기쁘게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주일을 보내야 된대요. 두 번째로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예배해야 해요. 세 번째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배해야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 보세요. 집중! 선생님 보세요. 멍 때리지 말고, 멍 때리지 말고, 다른 생각하지 말고. 이거는 주일을 바르게 보내는 모습이 아니에요. 알겠죠? 알겠죠?
네.
자, 이제 선생님 몇 번째 할 차례야?
네 번째.
네 번째. 감사를 담아 정성스러운 예물을 드리며 예배해야 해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몸과 마음을 편히 쉬게 해야 해요. 그래서 주일날 바쁘면 될까 안 될까? 주일날 바쁘면 안 돼요. 편히 쉬어야 돼요. 알겠어요? 네. 내가 몸이 피곤하면 어떻게 돼? 예배 시간에 와서 자요. 졸아요. 심지어 찬양한다고 앞에 섰는데 서서도 잘 수가 있어. 우리 친구들에겐 놀라운 능력이 있어. 깜짝 놀랐어. 안 쓰러져. 음, 방금.
그런데 방금 어 유치원에서 어 공아준이 어, 어 티비 보다가 잠들었어요.
예, 방금. 방금. 좋아요. 무엇을 봤니? <laughs> 그래서 자, 우리 친구들 주일은 누구 만나는 날이에요? 하나님 만나는 날이에요. 하나님 만나고 있어요? 네. 주일에 하나님 만나면, 이렇게 우리가 주일을 잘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대요. 어떤 복을 주시냐면, 어떠한 복을 주시냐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신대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어떻게 해주신다고? 만나주신대요. 그래서 만나주셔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즐거움이 있는 거야. 자, 나는 주일이 즐겁습니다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정말로? 주일이 즐거워요? 정말로? 정말로 즐거워요? 근데 주일이, 또 생각해보세요. 주일이 즐겁지 않다. 솔직하게 즐겁지 않다. 그거는 바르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지 못하다는 증거예요. 주일을 잘 지키면 찬양도 즐겁고 예배도 즐겁고 기도도 즐겁고 헌금도 즐겁고 봉사하는 것도 즐겁고 교제하는 것도 즐겁고 전도도 즐겁고 모든 것이 다 즐거운 거예요.
맞아요.
왜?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기쁜 거예요. 내가 기뻐야지 해서 기쁜 게 아니라, 내가 친구를 만나서 기쁜 게 아니라, 내가 놀아서 기쁜 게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기쁜 거예요.
하나님을 그게 만나는 거예요. 주일은 그렇게 보내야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주일에는 바쁘게 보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알겠죠? 쉬세요. 잠도 좀 자고. 알겠죠? 밖에 나가지 말고 집에서 좀 편안히 쉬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충분히 쉼을 누리고 또 저녁 예배도 있고 그 다음 준비들을 잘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꼭 주시고자 하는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선생님 따라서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말씀대로 주일을 지키며 기쁘게 예배해요. 예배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요. 예배를 통해 즐거움을 맛봐요. 꼭 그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무릎 꿇고 눈 감고 선생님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복된 주일을 주시고 주의 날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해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예배하게 해주세요. 시간 시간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는 기쁨이 넘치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배를 잘 드림으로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정성껏 준비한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지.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헌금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에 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헌금이 사용되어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세워지고 확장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